자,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저의 두 번째 채널 빠다 플러스입니다. 아직 구독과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녹화 버튼을 누른 이유는 바로 조합 소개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발트라 공격이 아닙니다. 일렉부츠 라인 정리 후에 각을 잡아놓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laughs> 12시에는 아처퀸, 9시에는 시즈훈련소를 넣어주고요. 그 사이로 그냥 발트라 다 때려 넣습니다. 바바킹하고 이제 워든, 로챔까지 때려 넣고요. 그리고 발키리 수가 엄청 많습니다. 준식이는 당연히 체력 버프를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힐책 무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로챔은 그 호그 인형이에요. 이렇게 때려 넣다 보니까. 그리고 과성장을 좀 많이 챙겨가지고 힐 마법도 챙겨갑니다. 아마 이게 발트라 16홀 때 처음 나왔을 때 이런 식의 공격이 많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17홀에서도 <laughs> 가능합니다. 뭐 일렉부츠 라인 정리 그런 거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다 때려 부으면 돼요. 자, 가운데까지 지금 진출했죠. 아직 유닛들이 좀 남아있고요. 자, 과성장이 아직 하나 남아있는 상황에서 뒤쪽 걸어주고, 자, 트리라이더가 벽을 뚫으면서 상대 아처킹까지, 우리 집 아처킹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호그 인형으로 호그 소환해가지고 오른쪽 정리하고, 이제 과성장이 하나 더 있단 말이죠. 과성장이 하나 더 있는 거는 뒤에 또 가려주더라고요. 자, 석궁 잡고 호그라이더가 앞쪽에서 이제 몸빵을 대고 있을 때 로챔이 뛰어댕기면서 모놀리스를 잡으러 갑니다. 자, 이거는 그러니까 초반에 뿌리고 힐책 무적 써가지고 스킬 타이밍만 보면 됩니다. 스킬 타이밍. 약간 공중에서 드래곤을 그 복제 쓰고 난 후에는 사실 그냥 지키만 볼 수밖에 없거든요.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죠. 자, 여기서 이제 과성장이 끝나가지고 근처에 있을 때 좋습니다. 풀렸을 때 근처에 이제 유닛들이 있는 게 좋은데, 로챔이 석궁하고 폭탄타 다 잡으면서 이렇게 방탄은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뭐 나머지 건물만 정리하면은 뭐 무조건 완파죠. 자, 당연히 하나만 있는 거 아닙니다. 요 공격 말고도 또 있는데 많더라고요. 여기 클랜이, 상대 클랜이 이 공격을 많이 쓰더라고요. 자, 이번에도 발키리가 22마리나 있어. <laughs> 엄청 많네. 자, 그리고 12시에 시운과 3시에 퀸 넣어주고 해골 마법 하나, 임페가 있든지 없든지, 있든지 말든지 그냥 써가지고 어그로 끌고, 어그로 끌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트리라이더와 발키리 다 때려놓고 무적을 또 씁니다. 여기 극딜 구간인데 분노까지 깔아가지고 빠르게 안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만 뚫어내면 사실 뒤에는 그렇게 아프진 않은데, 자, 딜 대 딜, 극딜 대 극딜이죠. 바바킹 지진스불도 사용을 하고요. 결국에는 지금 다 뚫어냈습니다. 발키리 여기 엄청 많죠, 위에. 자, 힐 마법 위치가 아주 좋네요. 그리고 과성장으로 멀티 개조 타워와 모놀리스를 가려주고, 바바킹과 아처퀸은 오른쪽 거북선 라인 정리 중, 왼쪽은 발키리와 로챔이 정리 중. 그럼 로챔이 이제 홀을 잡아주겠죠. 스피릿폭스 투명도 있기 때문에 디기 마비도 걸어주면서 잡아줍니다. 자, 홀을 잡고 이제 과성장이 두 개나 더 있습니다. 되게 많죠. 그러니까 이제는 방타만 가려가지고 건물들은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건물들 주변에 이제 이게 체력이 높기 때문에 강력한 방타 주변에 체력이 높은 건물이 있으면은 좀 성가시단 말이죠. 그래서 과성장으로 방타만 가리고 건물은 안 가리고 건물 정리하고, 그리고 과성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서 그럼 또 써주겠죠? 이번에는 모놀리스와 밑에 있는 장인의 집 한테만 걸어주고 왼쪽에 있는 멀티개조 타워한테는 안 걸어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과성장이 걸려있는데 과성장을 또 썼습니다. 그러니까 끝나는 타이밍도 걸어주는 타이밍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멈춰가지고 로챔 스킬도 지금 안 빠졌죠? 이거는 이제 남은 재생 시간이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한 게 아니고 3별 했을 때 시간이기 때문에 과성장 끝나자마자 여기서 이제 스킬을 써가지고 모놀리스하고 장인의 집 잡으면서 완판을 들고 옵니다. 자, 뭐 이게 네모 박스 배치만 되는 게 아니고 가운데 홀에도 됩니다. 가운데 홀에도 공격 시간도 되게 짧죠. 1분 40초도 안 걸렸네. 6시에 이제 시운 또 넣어주고요. 3시에 퀸 넣어주고 그 사이로 트리라이더와 발키리 22마리 <laughs> 다 들어갑니다. 발키리가 엄청 많아요. 이제 벽 체력이 조금 낮아졌기 때문에 트리라이더도 트리라이더지만 발키리가 저렇게 많으면은 벽이 진짜 빨리 까집니다. 원래 트리라이더 나오기 전에는 발키리가 벽을 좀 잘 까는 그런 유닛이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트리라이더랑 같이 가니까 벽 체력도 좀 낮아졌고, 뭐 길정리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뭐 가운데 홀은 그냥 이제 과성장으로 각을 잡아줍니다. 왼쪽에 과성장을 걸어주고 오른쪽으로 지금 다 이동을 시켰죠. 그러니까 그냥 공격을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친구들도 반복 숙달 끝에 지금 이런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주는, 사실 이게 제가 한 번도 안 해봤지만 이런 공격은 제가 하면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당연히 쉬워 보이지만 하는 건 뭐든지 남이 하는 건 쉬워 보이지만 따라하면은 잘 안 되는 것처럼 이것도 이제 엄청난 반복 숙달의 끝에 이렇게 약간 발트라 일자 조합의 고수가 모여있는 클랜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과성장 또 하나 마지막 걸어주고 밑에 있는 방어타워 나와 있는 거 먼저 잡고요. 이번에는 유닛이 더 많이 남았죠. 석궁하고 리코시 잡고 또 이제 과성장 딱 끝났을 때 요때 분노 마법타워 발동되면서 아프지만 방타가 더 아픕니다. 여기 영웅들이 많기 때문에. 자, 멀티 아치타워 정리되면서 이렇게 또 완판을 들고 옵니다. 자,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밑에도 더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끝까지는 안 보고 공격 4개 있길래 그냥 이거 4개만 일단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9시에 시윤 넣어주고요. 6시에 이제 퀸을 넣어가지고 정리 조금 하다가 깔짝하고 해골 마법 멀티임페가 있든지 없든지 써가지고 뭐 후크타워가 있든지 없든지 그냥 다 넣어줍니다. 8시 쪽으로 다 때려 넣었죠. 지금부터는 마법 타이밍, 그 다음에 스킬 타이밍. 근데 지금은 이제 힐 마법을 오른쪽에 하나 깔고 그 다음에 하나 남아있죠? 왼쪽에도 하나 깔아줍니다. 양옆으로 이제 병력들이 이등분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깔아준 것 같고요. 퀸은 사이드로 이동 중. 자, 과성장으로 홀하고 주요 방타들 걸어가지고 오른쪽 왼쪽으로 더 가게끔 만들어줍니다. 과성장이 아직 두 개나 더 있거든요. 이제 과성장 끝나니까 뒤에 모놀리스 석궁 마법스타워 올려주고요. 투명 마법타워 발동됐지만 병력이 워낙 많기 때문에 로챔 스킬도 써가지고 임페 잡고 투석기 잡고 또 홀을 잡아주러 갈 겁니다. 퀸은 스킬 써서 자이언트한테 안으로 들어가네. 자, 이제 로챔이 홀을 잡고요. 이제 분노랑 과성장 하나 남아있죠? 로챔은 홀 잡고 또 왼쪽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과성장이 이제 또 끝나면은 과성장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모놀리스랑 왼쪽을 걸어가지고 약간 로챔을 보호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아처퀸도 지금 팔팔하죠? 바바킹도 이제 돌아서 다시 정신 차려가지고 오고 있고요. 자, 이제 분노 마법이 하나 있는데 지금 방타가 다 가려져 있습니다. 건물들만 나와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과성장이 끝났을 때 분노를 과성장 부근에 깔아주면은 또 금방 정리하단 말이죠. 자, 과성장 딱 끝나니까 여기서 분노를 깔아가지고 방타들을 빠르게 정리합니다. 로챔하고 디기도 잡아주고 마법스타워까지 정리하면서 이렇게 완파 들고 오는 모습입니다. 밑에도 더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4개면 충분하죠. 어떻게 공격하는지. 자, 오늘은 발키리와 이제 트리라이더 그냥 일자로 다 때려넣는 일렉부츠 라인 정리 안 합니다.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냥 일자로 다 넣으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심심하면은 한 번씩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항상 끝에 이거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이 끝까지 보는 분들이 있을까 모르겠네요. 어쨌든 지금 뭐 새로운 팩들도 또 나왔으니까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한 번씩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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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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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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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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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